꽂는 게 낫겠다.
그지?
이제 슬슬 올라온다.
<laughs> 불이 이제 슬슬 올라오네.
아,
아,
이렇게 보니까 와, 신기하다 진짜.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불이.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성훈이랑 김남길이랑 둘이서 지금 라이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둘이 무인도 와가지고 <laughs>
무인도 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둘이 지금 무인도에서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소식을 전하고 라디오 같이 방송을 해보자 그래서 인스타 라이브를 켰습니다.
아, 인스타 라이브, 라디오 인스타 라이브 하겠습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하죠? <laughs>
아, <laughs> 그래도 조금 우리가 이것저것 얘기하면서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사람이 진짜로 안 사는 무인도. 여기 화장실도 없고.
우리가 무인도 왔어요. 아,
여기가 어디? 인천? 쪽에
인천보다 좀, 그치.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잘 보이네요. 지금 저희가 얼굴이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캠프파이어 마지막 부분을 보여드려요.
아, 근데 글씨가 많이 올라가긴 올라오네.
이제 아직 안 주무시는 분들이 많은 거지, 이 시간에.
지금 몇 시야?
11시 26분.
11시 25분. 26분.
네.
댓글 보면서 뭐 대답해봐.
아, 두 분 어쩌다 알게 됐는지, 우리 추라이추라이 하다가 찍다가,
어우. 넷플릭스에 있는 추라이추라이라고 방송이 있었습니다.
그거 하다가, 오토바이 이제 때문에 방송을 같이 하다가 알게 됐는데, 우리가 사실 지금 알고 지낸 지 한 3, 4개월 됐는데, 한 30년 알고 지낸 사람 같이 <laughs> 엄청 편해서, 그래서 지금 계속 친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자, 추영 그 와중에 <laughs> 불 피러.
<laughs> 아, 뜨거, 뜨거.
<laughs> 뜨거워요, 조심해. <laughs> 됐어. 이제 불씨가 좀 보이네. 야, 여러분들한테 불씨를 좀 보여드리려고 또 추영이 저녁.
야, 그래, 뭐 요즘에 사실은 이게 테레비도 있고 OTT 여러 가지 뭐 넷플릭스 있고 유튜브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약간 이렇게 불만 보면서 <laughs> 얘기하는 거는 사실은 좀 희한한데,
맞아요. 근데 이게 낭만이 있어서 좋은 것 같네요.
아, 그래, 나는 좋지. 이런 거 약간 편하게 인스타 라이브 키면서 여러분도 그냥 편하게 들을 수 있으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자면서 침대 옆에다 두고 들으시면 되니까.
아, 그러니까. 불 보면서 같이 조금 있으면 우리도 잘 거예요. 근데 오늘 무인도에서 자야 되니까 둘이,
맞아요. 지금 텐트를 보여주고 싶네.
아, 그러니까 텐트 둘이 <laughs> 지어놓고 이제 조금 있으면 자는데 자기 전에까지 같이 라이브 하면서, 아, 여러분도 이게 불 보면서 그냥 슬 자면 좋겠어요.
<laughs>
아.
저녁 뭐 먹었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으신데?
<laughs> 진짜 그거 얘기해드려야 되나?
저녁? 저녁은
그 불, 그래, 남백이 그거, 조금이라도 불이 조금, 나무가 여기가 좀 없어.
전투식량.
아, 야, 이거라도 보여줘.
아,
아, 이거 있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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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이제 좋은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 우리 남만 무인도에 있습니다. 아, 일본말 하시는, 오우, 일본말 <laughs> 하시는 사람이 한테는 좋은데. <laughs> 지금, 今、無人島にいます。
지금 불 때문에 안 보이시겠어?
<laughs> そう、キムナムギル俳優さんと一緒に今、無人島に二人でいます。 <laughs> 아, 남길 배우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추성 인스타그램 보면 똑같이 지금 같이 라이브 하고 있습니다. 와, 대박이다.
이거 보여요, 잘?
오, 오, 알파. 이게 X가, 오, 이게, 오, 8, 8, 8, 8, 8 대 8. <laughs> 아, 今二人で無人島でいます。 지금 둘이서 무인도에 있습니다. 야,
이거 하나 더 있어요.
또 하나 있어.
형 하나 해줘.
근데 마지막에 하나야.
하나 해줘.
어, 그래. 오케이. 너 불 써야 되겠다.
아저씨들 둘이서.
아! <laughs>
<laughs> 좋아한다, 좋아해.
이게 동그란 거 나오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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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잠깐만.
맞아, 맞아. 동그랗게 나와.
여기 나오나?
거기도 나와, 보여.
보여?
예. <laughs> 지금 날이 그래도 좀 시원한 편이에요. 끈적거리기는 한데 괜찮아요.
하하, 여러분.
섹시야마 지금 신났어요.
섹시하면 신났습니다.
<laughs> 섹시야마 신났어.
와, 오, 부러졌네.
<laughs> 힘이 좋아가지고 또 부러뜨렸어.
아, 이거 부러졌다, 부러졌다, 부러졌다.
아니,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다가 무인도에 들어와서 낭만이 너무 낭만적이다 좋다 이러다가 우리 팬 여러분들한테도 서로 이런 걸 공유해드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라이브 방송을 켰어요.
예, 맞아.
맞아. 우리만 또 이렇게 너무 좋은 데 있으면은 그러니까 이런 걸 같이 나누려고.
가끔씩 이렇게 오면 좋겠어요. 이게 캠핑이나 하루라도 이렇게 오는 게 사실은 우리도 바쁘기는 바쁘지만 이렇게 남자 둘이서 이렇게 오는 게 진짜 너무 좋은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무인도의 성훈 형이랑 유튜브 촬영 겸 해서 같이 둘이 왔어요.
아하.
우리 텐트 치고 자요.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어서 여기 뭐 화장실도 없고 씻는 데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아.
와. <clears throat> 모기는 생각보다 모기는 없어요.
여기가 생각보다 진짜 목이 없어.
아니야, 텐트 치고 자요. 모래 덮고 자진 않고.
안 보이나? 이제 불이 약해서.
네, 1박 2일이에요. 추 아저씨가 무인도를 산 건 아니고요. <laughs> 추형이 원래는 하정우 형이랑 무인도를 같이 가자 그랬는데 그때 제가 트리거 제작 보고회가 있어가지고 못 왔어요, 같이. 그래서 저하고는 1박 2일로 가자고 해서 왔어요. 네, 한국이에요.
아, 예쁘다.
네. 별 잘 보여요.
이야.
별이 너무 잘 보여요. 빛이 없으니까.
여러분도 시간 있을 때 별 보세요. 아, 지금今は日本じゃないです。韓国の無人島にいます。 이런 거 보면서 여러분 뭐 어떻게 생각하지?
오늘
하지? 우리가 질문 한번 던져볼까? 아니면 뭐가 있을 때,
성훈 형이랑 지금 둘이 불멍하면서 이렇게 멍하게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런 불멍하면 어떤 생각이 드는지. 폰 충전은 그냥 배터리 끝나면 보조 배터리 하나 갖고 왔어요.
지금 아직 몇 프로지? 나는 반 있어.
형은 반 있어. 난 70% 있어.
지금 이 시간에요? 지금 불멍하고 있어요. 오늘 생일이래. 생일 축하드려요.
아, 생일 축하합니다. 무인도でキャンプ一日だけキャンプしてます。 일본말을 쓰니까 일본 댓글도 조금 있어.
아,
日本語で、たまには言いますね。なんか質問あったら言ってください。 질문 있으면 한국말에도 질문해 주세요. 저희가 대답하겠습니다. 아, 와.
응?
어, 그거 뭐야?
몰라. 아이고. 아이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일 모의고사래. 화이팅. 모의고사? 말 그대로 모의고사니까.
一日泊まりです。無人島で泊まりします。
너무 개념치 말아요. <laughs>
근데 나도 라이브 같은 거 많이 안 해봤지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보니까 사실은 너도 몇 번 해봤지?
나도 많이 안 해봤어요.
맞아, 맞아, 안 해봤지?
네.
아, 이런 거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건강 챙기세요. 아.
이제 이게 이쪽으로 바다거든요, 여러분. 바다. 여기 바다인데 오늘
물 들어온다고?
물이 많이 들어온대요. 근데 우리가 여기에 바로 어디야, 그 텐트 치고 있는데 여기 현장 있는 뭐 무인도 전문가한테는 여기 다 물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우리는 절대 안 온다고 <laughs> 마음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바로 뒤에 텐트 치고 있습니다.
<laughs> 맞아, 맞아. 안 올 거라고 생각했지.
안 올 거야, 안 올 거야.
응, 여러분들한테 물어볼까봐.
<laughs>
이거를 이렇게 해서 형이 이렇게, 여기 이렇게 비춰주고 싶다. 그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보여드리고 올게.
아, 그러니까 보이나?
그래서.
남길이 배우가 갑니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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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안 보여. 이제 안 보여. 야, 어디 갔어? <laughs> 얼마나 있어? 거기까지?
아니, 아직까지 많이 안, 보러 가려는데 형이 <laughs> 안 보여 그래가지고.
아, 그래? <laughs> 거의 안 보여. 아, 日本語で話すると、今私と、キムナムギリさんという、俳優さんと、韓国ですごい有名な俳優さんと二人で無人島で一泊してます。あー、お、ナムギリ。 <laughs> 좋다。
아까보단 많이는 들어왔는데 여기까지는 안 올 것 같아.
어. 많이 들어왔어, 물을? 아, 그래? 안 오겠지. 아, 근데 댓글 많이 주시니까 감사하네, 진짜.
아유! 달밤에 체조했네. 저기까지 뛰어왔다네.
아, 여러분도 시간 있을 때 가끔씩 이렇게 뭐, 무인도 아니라도 <laughs> 캠핑 가는 거 좋지 않아?
좋죠.
그지? 하루라도 어디 자연 쪽으로 가면 세상이 힘들잖아, 다. 아우, 열도 받고. 아우.
사실 지금 추형이랑 촬영을 한다고 해서 촬영 핑계로 왔는데 사실 추형도 좀 쉬러 온 거예요.
어? 어.
<laughs>
맞아. 아,
맞아요. 속초바다도 좋죠.
음,
어? <laughs>
오, 어우.
아,
그러니까 여러분도 편하게 우리 뭐, 자연 라디오를 <laughs> 들어주시면 그냥 뭔가 특별히 얘기할 게도 없어요, 우리.
맞아요. 라이브.
그렇잖아?
맞아요. 그냥 여러분들이랑 이런 분위기를 좀 같이 공유하려고 킨 거고요.
어, 어, 어. 맞아.
추성 아저씨 너무 귀여우시대요.
<laughs> 뭐가 귀여워. 아,
저녁은 아까 말씀드렸어요. 전투식량 먹었어요.
음.
그리고 저 이발 안 했어요. 이 모자 머리 묶어가지고 모자 써서 그래요.
아, ビール飲みましたよ。 우리 맥주 뭐 먹었지?
테라.
아, テラ。テラという韓国のビール飲みました。うん。
리얼 탄산.
<laughs>
<laughs>
炭酸の強いテラというビールを飲みました。うん。
형은 바다랑 산 중에 어디가 좋아?
산주? 아, 나는 바다가 좋지.
산, 나도 바다가 좋아.
아, 바다가 좋지. 등산 나는 싫어해. 안 돼.
아, 그 등산? <laughs> 나도 등산 힘들더라.
나도 조금 안 돼, 아직. 재미가 안 느껴요. ご飯は何食べた 밥을 뭐 먹냐. 아, ご飯はね、なんかキャンピング、水だけで、キムチラーメンとか、キムチチャーハンとかできるものがあって、それを食べました。
전투. 아, 저 전국 바이크 투어 계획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아직 전국 투어 못했어요.
うん。
9월 달에 할 예정이에요.
아, 어, 아, 근데 너 팬들이 다 이게 네가 바이크 타는 거 좋아?
하도 많이 얘기를 하니까.
아, 그래? 아.
40분이야. 다들 주무셔야 될 시간인데.
오, 그러네. 11시 40분. 왜 안 자지, 다?
아, 우리가 켜서 주무시려다가, 안 그러신 것도 있을 수 있고.
아, 갑자기. 그러면 45분까지 하고 잘까?
네.
우리 그러면 5분, 딱 5분까지, 아, 45분까지 라이브 하고 여러분 같이 이제 우리도, 아, 너무 할 게 없어가지고 갑자기 라이브 켰는데, 이제 둘이서 이제 자야죠.
맞아요.
텐트 뒤에 있으니까.
텐트 한번 보여드려?
텐트 보여줄까? 아, 이게
성훈 형이랑 요 텐트에서 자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밖에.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텐트 안에, 여기서 같이, <laughs> 너무, すげえちっちゃいもうテントで二人でここで寝ます。
근데 텐트가 너무 작아서 <laughs> 형이랑 어떻게 자야 되나 지금. 그냥 다행히 오늘 모기가 많지가 않아요.
근데 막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너무 꼼꼼해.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何にもないです. 진짜 아무것도 없어. 무인도. 완전 무인도입니다. 우리 둘이서 여기 조그만 텐트에서 둘이서 진짜 잡니다.
안 들어가요.
예. 本当に 何にもないっす.
아, 이번에 유튜브 하냐고요? 이번에 대관할 수 있는 스케줄이 있는 데가 있으면 해야죠. 네, 어두운 데에서 반짝이고 있는 거 보이시죠?
<laughs>
지금 안 보이시나?
밖에 여기 있는 사람이 김남길이십니다. <laughs> 완전 유명한 배우입니다.
저기 있는 사람은 추아저씨입니다.
<laughs> 아, 완전, 완전 사나이입니다. 아, 이게 조그만
아, 저거 별이 아니고, 저거는 그, 산에 있는
별이 안 보이네, 씨.
불이 여기만 보이는 거예요.
아,
저기 있지? 저기.
왜?
<laughs> 아니. 야, 이게 형 진짜 밝다. 이 헤드라이트가.
아, 여러분도 가끔씩 이렇게 시간 있을 때 자연 와서 하루라도 쉬면 스트레스 풀립니다.
보이지 없어요. 여러분들 음악이 이렇게
맥주 먹으면서 <laughs> 아니면 위스키 먹으면서
너무 좋아요. 저희도 이제
한번 바다 쪽으로 가볼까?
우리가 이번 주에 설마
바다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난 입수하러 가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아니야.
형, 하나 가져가 이거 저기 어두워.
<laughs> 진짜 어두웠네. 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이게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何にもないです。何にもなくて。 <laughs> 아, 아유, 고마워. 이거 하나.
밑에
이거, 오케이. 자.
서로는 알아봐야지.
<laughs> 그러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가다가
자, 아, 근데 조금 이 시간, 좀 길다. 괜찮다.
괜찮은 아까보다 많이 들어왔죠?
근데 많이 들어가긴 더러우네.
많이 들어왔어.
오, 그러네.
아, 기운이 같이 안 왔네. 기운이?
야, 바닷소리 들면서 여러분, 마음 편하게. 바닷소리 좋지 않아요? 今、無人島です。二人でテント一つで寝ます。 <laughs> 둘이서 진짜 조그만 텐트에서 잡니다. 아, 왜? <laughs>
서로 얼굴 보여주게 하네. <laughs>
그러네. <laughs> 아, 진짜 아무것도 없다. 와, 그거 별이 좀 달이 조금 저쪽에 달이 보이잖아. 오, 엄청 예뻐.
오요. 내리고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저 달이에요.
와.
와.
오, 이게 불을 꺼야 되나?
이렇게 내리면 보일 것 같아.
와.
저게 달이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이게 月ですみんな。すげえここから見るとすげえでかい。 너무 큰 달이 있으면 너무 예쁘더라. 와, 좋다. 이런 것도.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이런 것도 진짜. <laughs> 그렇지 않아?
맞아. 45분이니까 여러분들도 주무시고 저희도 이제 텐트로 가시죠.
그렇지. 아, 이제 우리도 텐트 가서 자자. 가자. <laughs>
이게 얼굴이 안 보여. 어두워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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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무진도니 마스. 아, 야,
자요. 저희는 여기 텐트 잘하고 언제 가지 우리 내일?
야, 진짜. 우리는 내일 갑니다. 내일.
내일 갈게요.
자, 오늘 여기서 잡니다. 여러분도 잘 주무십시오.
좋은 꿈 꾸세요.
예, 안녕히 계십시오. 어?
이거 너무 안 보여.
잘 주무십시오. 어? 뭐야?
잘 주무십시오.
왜? 잘 주무십시오.
안녕히 주무십시오.
안녕히 주무십시오.
안녕히 주무십시오.
네。みんなおやすみ。今からもうこのテントで二人で寝ます。
우리 집에서 이제 잡니다.
오케이.
안녕.
<laughs>